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미온니입니다. 지금 바로 써메딕의 수퍼 히알루로닉 아쿠아 제품들을 발라보러 갈게요. 세안을 끝마치고 왔어요. 히알루로닉 아미노산 클렌저와 이렇게 이어서 쓰려고 그랬는데 이 클렌저를 이 주 동안 민낯에서 계속 쓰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이중 세안에 많이 쓴다고 했잖아요. 쓰다 보니까 피부가 좀 많이 불긋해지고 또 트러블도 많이 생기더라고요. 아직도 좀 심하게 붉은기와 트러블이 이렇게 좀 심하게 나고 지금은 많이 가라앉았는데, 그래서 며칠 전부터 타 브랜드의 약산성 클렌저를 사용하고 있답니다. 이거를 참고를 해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피부가 많이 건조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얼른 발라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킨부터 발라줄게요. 스킨은 어, 엄지손톱? 만하게 이렇게 덜어서 쓰면은 충분히 얼굴에다가 많이 펴바를 수 있거든요. 이 정도만 짜도 충분히 얼굴에 펴발립니다. 이거 보시면 이렇게 늘어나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쫀쫀한 순수 히알루론산으로 쫀쫀한 스킨이에요. 이렇게 쫀쫀해서 피부에 너무 끈적이게 발릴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요. 이 스킨 이렇게 바르면은 내 피부가 얼마나 건조함에 따라서 되게 빨리 흡수가 되거나 그렇게 되거든요. 제가 지금 세안 후에 좀 많이 지체되어 있는 상태라서 피부가 많이 건조해서 빨리 스며들었어요. 전혀 끈적임 없이, 그쵸? 끈적임 없이 전부 다 스며들었답니다. 히알루론산의 쫀쫀함이 바로 여기 피부 안에 스며들어 들어가는 거죠. 이 제품이 제가 써본 스킨 토너 중에서 베스트 안에 드는 것 같아요. 히알루론산 스킨 토너 중에서요. 그 다음에는 세럼을 발라줄게요. 이 세럼은 중간 역할을 정말 잘해주는 것 같아요. 에멀전을 발랐을 때 그 보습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느낄 수 있도록 해주고, 스킨을 바른 다음에 또 수분감을 채워주는 역할을 해주고, 어느 정도 은은한 광채가 돌면서 여기 또 십 종 펩타이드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탄력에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겠죠. 얘도 바르면은 전혀 끈적임 없이 싹 스며들어요. 그 다음 아이크림을 바르고 갈게요. 이제 에멀전을 발라줄게요. 이 단계에서는 크림 단계가 없이 에멀전 단계로 끝이 나는데요. 이 에멀전이 고보습 에멀전이라서 끝을 내도 되는 그런 단계입니다. 일단 발라주고 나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발라보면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는 에멀전이에요. 스킨케어의 마무리를 딱 해주는 에멀전이에요. 일단은 광채도 살아났으면서 그다음에 피부도 보습감으로 채워졌거든요. 고보습이라는 게 인정이 되는 게 에어컨에서 정말 장시간 에어컨 앞에 있으면 피부가 건조해지거든요. 근데 이 에멀전은 전혀 이렇게 건조감이 느껴지지 않은 진짜 고보습 에멀전인 것 같아요. 겨울의 상황이랑은 좀 다르겠죠. 겨울은 또 건조하면서 그, 그 날씨에 맞는 상황이 있겠지만 에어컨으로도 충분히 이렇게 건조감을 막아주는 거 보면은 추운 겨울에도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좀 더 내 피부는 건조하다고 느껴지시는 분은 이거를 듬뿍 발라주시면 정말 더 좋을 것 같아요. 바르면 바를수록 더 보습감이 채워지는 그런 에멀전입니다. 고보습으로 인정하는 에멀전입니다. 이렇게 세 제품 모두 다 발라봤어요. 아직까지는 계속 덥겠지만 그래도 다가오는 추위를 이 세 제품으로 출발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오미온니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